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의 민족 쭈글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수요일 아침 6시고요. 정각 6시네요. 라이브 방송하고 배달을 이제 시작하기 전에 6시 땡 쳐가지고는 콜이 없기 때문에 영상 하나 올리려고 잠깐 이렇게 시간을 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짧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제 베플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 이제 베플이 9월 4일부터 단가 조정된다는 거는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베플이 이제 단가 조정돼 가지고 뭐 안 좋아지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주변 분들한테 베플 주변 분들한테 물어보면 뭐 한 500원에서 1000원 정도 단가 조정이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500원에서 1000원이 굉장히 큰 거죠. 그죠? 뭐 2,400원이라는 소리도 들리고, 뭐 정확히 금액이 얼마인지는 제가 베플 내부에 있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만, 어찌됐건 베플 단가가 조정되는 거는 맞는 것 같고, 그게 이제 9월 4일부터 적용된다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아, 베플에 있는 사람들이 안 되겠으면 튀어나와 가지고 콜을 타겠구나, 베플이 망하겠구나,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그 정확한 거는 이제 하나입니다. 베플에서 사람들이 튀어나와도 우리가 타는 콜이 뭐 이렇게 많이 늘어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지금 딱 그 단가 조정하는 시기가 비수기로 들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차피 콜이 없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뭐 베플이 단가 조정을 한다 그래가지고 크게 뭐 콜에 영향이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베플이 단가 조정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배민 커넥터도 단가 조정을 할 것이냐, 이게 이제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문제죠. 그죠? 뭐 베플이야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신경 쓸 이유가 없는 거고, 우리 커넥터 단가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거를 놓고 생각을 해보면, 물론 이제 가봐야 알겠죠. 저도 알 수가 없죠. 하지만 이제 생각을 해보자면 뭐 그냥 변함없이 갈 수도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으로 가면은 뭐 더 단가가 오르지 않아도 일단 깎이지 않게 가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단가가 올라야 되는 거는 무조건 맞는 건데, 더 깎이면은 진짜 좌절 아닙니까? 그냥 가는 이제 방법이 있을 거고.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생각하는 찝찝한 게 뭐냐면, 이제 지금 이제 외국인 대표로 바뀌었잖아요, 배민이. 근데 외국인 대표로 바뀌기 전에 그 한국 대표가 있을 때, 그 뭐 왜 관뒀는지, 뭐 왜 잘렸는지는 솔직히 뭐 잘렸는지 관뒀는지 좀 모르겠고, 하여튼 그 사람이 왜 회사를 떠났는지는 뭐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 뭐 뉴스나 보도를 통해서 나온 거 이제 표면적으로 나온 걸 보면 배민 이제 그 딜리버리 히어로죠. 딜리버리 히어로 이제 에서 경쟁 업체하고 왜 똑같이 안 하냐. 그게 뭐냐면은 이제 가게 수수료가 조금 쌌었잖아요. 가게 수수료가 이제 뭐 6.8% 이래가지고 쿠팡보다 좀 쌌습니다. 요기요보다도 싸고 제일 쌌죠, 가게 수수료는. 그거를 왜 경쟁사하고 똑같이 안 하냐. 그거를 이제 한국 대표가 아, 뭐 상황도 안 좋고 여론도 안 좋고 뭐 그거 올리는 거는 좀 무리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나가갖고 이제 갈등이 있어가지고 뭐 관뒀다는 게 이제 그 표면적으로 드러난 기사 내용 아니겠습니까? 그게 뭐 사실인지 아닌지 몰라도 그거를 비춰놓고 봤을 때 딜리버리 히어로가 이제 수수료 올리라고 압박을 넣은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한국 대표가 관둔 다음에 실제로 가게 수수료를 올려가지고 뭐 지금 가게 사장님들은 난리가 났고, 그거를 이제 비추어 봤을 때 제가 찝찝하다고 지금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현재는 이제 외국 대표가 있잖아요. 근데 딜리버리 히어로 본사에서 야, 베플 가격 조정했냐? 그러면 그 커넥터 가격도 경쟁사하고 맞춰라. 경쟁사하고 맞추라는 거는 이제 쿠팡을 얘기하는 거죠. 쿠팡 같은 경우 이제 2,500원 단가가 기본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단건이 지금 우리 3,000원인데 500원 떨궈서 2,500원 맞춰라 그러면은 맞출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죠? 그렇게 되면 또 연쇄적으로 단건이 2,500원인데 알뜰 왜 2,200원이냐? 낮춰라. 한 1,800원, 1,700원으로 낮춰라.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이거는 뭐 다가온 현실은 아니고 저의 생각입니다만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됐을 때는 뭐 노조를 비롯해서 저도 그렇고 굉장히 이제 뭐라 그래야 되나요? 대배민 투쟁을 하겠습니다만, 이게 문제가 화물연대나 저기 그리고 의료 파업하고 있는 지금 저 의사들하고 틀리게 우리는 100% 단합이 100%는 고사하고 한 70% 단합도 안 되죠. 네. 그래서 만약에 그게 현실로 다가왔을 때 단건이 2,500원이고 그 다음에 알뜰을 한 1,800원으로 낮춰갖고 약간 개정을 하는 거가 발표가 났을 때 대배민 투쟁을 해야 되는데 과연 얼마만큼 뭉칠 수 있을 것이냐. 그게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게 뭉치지 못하고 그냥 흐지부지 되면은 배민이 원하는 대로 이제 또 흘러가겠죠. 항상 이제 배민이 원하는 대로 흘러갔습니다. 이제 뭉치질 못했기 때문에. 물론 뭐 단가를 내릴지 안 내릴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리고 실제로 단가가 그렇게까지 내려간다면 정말 암울하죠. 당장 탈출을 못하는데 저뿐만이 아니고 많은 분들이 당장 탈출을 못해서 배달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는데 정말 이제 거의 뭐 동남아 시장급의 배달비를 받으면서 일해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제 좀 걱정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배풀 단가 인하한다는 내용과 그 배풀 단가 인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것으로 인해서 커넥터가 과연 어떤 영향이 있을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했고요. 만약에 커넥터 단가를 건드린다면 여러분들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대배민 항쟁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정말 사탕수수반 노예가 되게 생겼습니다. 진짜로. 그렇지 않습니까? 그거 뭐 이달이 뭐 쿠팡은 지금 뭐 두 개 묶어서 4,400원도 주고 하잖아요. 뭐 근데 쿠팡 타시는 분들은 뭐 깐미가 있으니까 탄다 이러는데 어차피 결국 그 3,000원 이상 받아야 될 거를 깐미로 후려치는 거고, 지금 뭐 배민도 미션을 많이 뿌리고 있습니다만 그런 미션이나 깐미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결국에는 기본 고정 단가가 얼마냐가 중요한 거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미션이라는 거는 언제라도 없어질 수 있는 거고 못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기본 단가가 깎이는 거를 굉장히 민감하게 우리는 반응을 해야 되고, 그런 상황이 왔을 때 다들 한마음 한뜻으로 대배민 항쟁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오늘 아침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저도 라이브 방송 이제 시작하면서 배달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